안녕하십니까. 나이스신용평가 평가정책본부의 박종일 선임연구원입니다. 이번에 공시한 배터리 광물 가격 급등 원인과 영향 분석이라는 주제의 이슈 리포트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용 주요 광물인 니켈, 코발트, 리튬의 수급 이슈, 가격 수준, 그리고 이로 인한 전방 산업의 영향과 관련해 나이스 신용평가의 견해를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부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표 내용은 광물 수급 이슈 발생 원인을 시작으로 수급 이슈가 앞으로도 지속될 가능성은 어떤지, 그리고 수급 문제가 전방 산업에 미치는 영향은 어떠한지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광물 수급 이슈 발생의 원인입니다. 니켈을 시작으로 각 광물의 수요 증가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니켈 수요는 전년 대비 16% 증가하였으며 주된 원인은 코로나19로부터의 글로벌 경기 회복 흐름입니다. 2021년 니켈의 수요 증가의 원인을 분석해본 결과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요소는 스테인리스강 수요의 증가였습니다. 스테인리스강은 일반적으로 경기 상황에 따라 수요가 변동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코로나19 초기였던 2020년도에는 생산이 급감했다가 2021년에 생산이 회복되어 전년 대비 17% 가까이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배터리 판매 증가의 영향은 다른 광물 대비 상대적으로 제한적이었습니다. 코발트 수요는 전년 대비 29% 증가하였는데 이는 전기차 판매 확대와 더불어 코로나19 특수 상황이 겹쳐져 나타난 것으로 분석됩니다. 기존의 코발트 수요처에서 최대 비중을 차지하는 항목은 전기차가 아닌 IT기기 등 전기차 외 배터리였습니다. 전기차 배터리는 니켈, 망간, 알루미늄 등을 섞어 쓰기 때문에 코발트 함량이 낮기 때문입니다. 2021년 전기차 판매가 10년 새 최대 증가율을 기록하며 코발트 수요를 이끌었지만 코로나19 특수로 노트북 등 IT기기 수요가 증가하고 신재생에너지 확대로 인해 ESS도 증가하면서 코발트 수요 상승에 기여했습니다. 리튬 수요는 전년 대비 47% 확대되었습니다. 리튬은 다른 광물 대비 전기차 수요 증가의 영향이 컸습니다. 수요 비중에서 가장 큰 전기차 배터리가 전년 대비 2배 이상 성장함에 따라 리튬 수요 증가분의 80% 이상을 차지하였습니다. 공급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배터리 광물 수요는 급증한 반면 공급 확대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는 배터리 광물뿐 아니라 원자재 전반에서 나타난 공통적 이슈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한 광물 생산 가동률 하락, 에너지 요금 부담 등으로 주요 원자재 가격이 모두 상승하였으며 특히 비철 금속을 포함한 광물 가격은 전년 대비 47% 급등하였습니다. 이는 10년 내 최고치이자 지난 30년 내 두 번째 높은 수준입니다. 배터리 광물도 마찬가지 문제를 겪었는데요. 주요 생산국인 인도네시아, DR콩고, 호주 등에서 운송 차질, 공장 가동 중단, 락다운 장기화 등의 문제가 발생하여 수요 확대에 걸맞는 공급 확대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이러한 수급 이슈가 앞으로도 지속될지 가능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니켈을 시작으로 수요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니켈 수요는 연평균 8% 수준으로 성장하여 코발트, 리튬 대비 완만한 성장이 예상됩니다. 전기차와 배터리가 연평균 30% 이상의 고성장 산업으로 분류됨에도 불구하고 니켈 수요 전망이 이렇듯 낮은 이유는 배터리용 니켈의 비중이 전체 니켈에서 6% 수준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배터리용 니켈이 빠르게 성장하더라도 전체 니켈 수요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코발트 수요는 연평균 14% 수준으로 배터리 성장률 대비는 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배터리 기술의 발달과 연결되는데요. 배터리가 점점 코발트 함량을 줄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코발트 비중은 10에서 20% 정도이지만 코발트의 높은 가격, 공급 변동성, 아동 노동 이슈 등으로 인해서 향후에는 코발트를 사용하지 않는 배터리도 개발 중입니다. 리튬 수요는 2025년까지 연평균 26% 수준으로 니켈, 코발트 대비 빠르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리튬 수요에서 배터리 비중이 이미 80% 수준이며 앞으로도 전기차와 배터리가 리튬 수요를 견인해 나갈 것입니다. 그러면 매장량은 수요를 감당할 만큼 충분할까요? 생산량과 매장량을 고려하여 가치년수를 계산해보면 매장량은 수요 대비해서 충분한 수준입니다. 2021년 기준 각 광물별 가치년수가 35년 이상이며 향후 매장량으로 전환될 수 있는 자원량은 이의 3, 4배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공급업체들의 계획을 살펴보면 니켈과 코발트보다 리튬의 공급 부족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니켈과 코발트 업체들은 예상 수요 성장 대비 빠른 속도로 생산 확대 계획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반면 리튬의 경우 업체들의 확대 계획이 100% 달성된다고 해도 수요를 충족시키기가 어려운 수준이며 추가적인 확대 계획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공급업체들의 계획 달성을 위협할 수 있는 주요 리스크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니켈의 경우 최대 생산지인 인도네시아의 정책 리스크가 꼽힙니다. 글로벌 니켈 원광 생산의 37%, 매장량의 22%를 담당하고 있는 인도네시아는 자국 산업의 부가가치를 높이기 위해 광업법을 개정하여 원광 수출 금지, 외국인 투자 지분 제한 등의 조치를 취한 바 있습니다. 향후에도 원광에서 정련, 소재까지 부가가치를 확대하기 위한 정책적 수단들을 다시 꺼내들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코발트의 경우 익히 알려진 DR 콩고에 대한 높은 의존도뿐만 아니라 코발트가 구리와 니켈의 부산물로 생산된다는 점도 리스크 요인입니다. 코발트 생산량의 98%는 구리와 니켈의 부산물에서 나오는데요. 그래서 구리와 니켈의 수요가 코발트 공급의 주요 변수가 됩니다. 그러나 구리의 경우 지난 10년간 줄곧 낮은 수준의 성장만 기록해왔습니다. 향후에도 구리와 니켈의 수요가 지속적으로 약세일 경우 코발트 채굴의 요인이 낮아질 것입니다.
리튬은 수요 확대 상황에도 업계의 보수적 투자 기조가 유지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리튬 시장은 상위 5개 업체가 75%를 차지하고 있으며 상위 업체 간에도 지분 투자 및 JV 관계로 얽혀있는 과점 시장입니다. 따라서 선제 투자를 통한 시장 지배력 확대 요인이 낮습니다. 한편으로 상위 업체에 도전하고 있는 후발 업체들도 쉽사리 투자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불과 3, 4년 전 리튬 업계는 시장 확대를 예상하여 대규모 투자를 결정하였다가 평균 가동률이 60% 초반대로 떨어지고 업체가 대거 파산하는 일들이 발생하였습니다. 이후 리튬 업계의 투자가 상당 부분 위축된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어서 수급 문제가 전방산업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광물 가격이 전방산업에 미치는 영향이 점점 더 부각될 것으로 보입니다. 배터리가 규모의 경제를 통해 고정비를 개선해 왔으나 광물 가격은 오히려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이미 배터리 코스트에서 재료비 비중이 70%, 광물 비중은 13% 수준입니다. 실제 광물 가격 인상의 영향을 분석하기 위해 2021년 기준으로 배터리 셀의 원가 영향을 시뮬레이션 해보았습니다. 2021년 광물 가격 인상으로 인해 배터리 셀의 원가는 12에서 17%, 전기차 원가는 1에서 4%가량 증가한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각 광물별 원가 영향의 크기를 평가하면 리튬, 코발트, 니켈 순이었습니다. 이러한 원가 영향은 일반적으로 완성차 메이커의 영업이익률이 평균적으로 3에서 7%라는 걸 감안한다면 상당히 부담스러운 수준입니다. 향후 광물 가격이 추가 인상될 시 셀 원가 영향은 더욱 부각될 것입니다. 광물 가격이 평균 10% 상승하게 되면 배터리 셀의 원가는 2에서 4%가량 상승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물 가격이 얼마나 변동할지는 예측하기 어려우나 향후에도 광물 가격은 코로나19 이전보다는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러한 광물 가격 인상에 대응하여 전기차 업체들은 판가 인상을 단행하였습니다. 전기차 업체들은 배터리 판가 계약 시 광물 시세와 연동하고 있고 일부 업체는 직접 광물업체로부터 구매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구조로 인해 광물 가격 급등의 영향은 전기차 업체의 수익성 악화로 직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업체는 판매 대수 일부 하락을 감수하고라도 판가를 올리는 전략을 택했는데요. 이는 전기차가 아직 프리미엄차에 가깝기 때문에 가격 변화에 대한 수요 탄력성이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그러나 향후 전기차가 대중차에 가까워지고 소비자들의 가격 민감도가 높아짐에 따라 전기차 업체의 전략은 판가 인상에서 원가 절감으로 바뀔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전기차 업체는 수익성 확보를 위해 원가 인상분을 후방산업으로 전가하고자 할 텐데 전기차 value chain 내 교섭력 측면에서 열위로 평가되는 소재와 셀업체들의 부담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상황하에 2차전지 업체들의 광산 및 광물업체 투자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배터리 1위 업체인 CATL의 움직임이 눈에 띕니다. 2021년도에만 4건의 광산 투자 검토 및 수행이 알려졌으며 금액 규모도 수천억 원에 달합니다. 국내 2차전지 업체들은 장기 공급 계약 등을 통해 공급 변동성 이슈에 집중하고는 있는데요. 만약에 CATL이 광물이나 광산 투자를 통해 비용 경쟁력을 제고해 나간다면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게 됩니다. 2차전지 업체들에게는 새로운 투자 부담이 생기게 되는 셈입니다. 결국 위와 같은 상황들을 종합해 볼 때 2차전지 업체들의 투자 계획 조절 필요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광물 가격 인상은 첫째로 배터리 수익성 감소 및 투자 부담 증가를 야기합니다. 현재 2차전지 업체들의 수익성이 아직 궤도에 오르지 못한 상황에서 공격적인 투자 계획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2차전지 업체들의 ROI 감소 및 투자 횟수 장기화 등이 우려됩니다. 또한 광물 가격 급등의 장기화로 전기차 판매가 둔화되게 되면 2차전지 업체들의 설비 가동률 하락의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주요 2차전지 업체들의 현재 계획된 설비 역량만으로도 2025년 전기차 판매량 대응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이에 더해 전기차 업체의 배터리 내재화 규모와 신규 2차전지 업체들의 투자 계획까지 고려하면 생산 capa가 과도한 수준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상을 종합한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광물 가격 급등은 전기차 확산이라는 중장기 트렌드와 코로나19 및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의 일시적 충격이 합쳐진 결과입니다. 따라서 일시적 충격이 걷히더라도 중장기 트렌드 하에 광물의 중요성은 지속적으로 부각될 것입니다. 특히 배터리 투자가 규모의 경제 기반으로 확대되면서 변동비 성격의 광물 가격이 전기차 배터리에 미치는 영향은 더욱더 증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에도 광물은 수급 불균형, 가격 급등락 등의 리스크가 항시 내재되어 있는 영역입니다. 이에 대해 주요 2차전지 업체들의 대응 전략, 투자 계획 등에 대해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당사 홈페이지에 리포트 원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